대통령 선거처럼 나라의 큰 일을 한번 겪고 나면은 마음에 상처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진실을 알리고 진리를 전하고 또 사실과 팩트를 그들에게 알렸을 뿐인데 오히려 공격받고 욕먹는 경우도 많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그런 경우들 말입니다. 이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착한 일들을 감당할 때 고난이 따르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7절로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인 걸 알면서도 그것을 행하지 못하는 것, 혹은 하다가 대부분 중단해버리는 것은 고난 때문인 경우가 많죠. 너무 힘들고 괴롭고 아프기 때문에 사람들과 싸워야 되고 또 수많은 비난과 비방과 또 음해와 참소들, 있지 않은 것을 있다고 하고 하지 않은 것을 했다고 우기는 사람들, 천만인이 우리를 둘러싸는 경우들, 그러다 보니 선을 행하기가 어려워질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중첩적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선을 행하라는 것에 대한 명령이죠. 또한 악을 행하지 말 것에 대한 금지입니다. 또 고난의 필요성에 대한 강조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베드로전서, 이 말씀이 수록되어 있는 베드로전서가 기록된 배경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때는 기독교 박해가 극성한 네로 황제 당시 AD 63년경이라고 신학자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로마 치하 바벨론에서 박해받고 있는 소아시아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사자밥이 되고 있던 기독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낸 거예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는 신약의 욥기라고도 부릅니다. 고난이 필연적인데 이 고난 중에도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베드로가 이 서신을 남기고 2년 뒤에 AD 64년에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를 합니다. 마치 조선에 파송된 언더우드 선교사가 54세의 젊은 나이로 돌아가시는 날까지 돌아가시기 전생에 2300통의 편지를 쓰며 조선의 영혼들을 살려야 한다고 헌신했던 것처럼 이 죽어가면서 쓴 편지가 베드로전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편지에서 선한 일에 대한 고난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강조하고요. 필연적인 운명이다, 숙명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심지어 우리는 좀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이 고난을 즐거워하라고 명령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큰 욕심은 안 부려도요, 소박한 행복을 쫓는 게 인생인데 선한 일과 고난을 즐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인이 따라가기 어려운 말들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왜 선한 일을 하며 고난을 받고 또 고난을 즐기라고까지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영생을 누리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활할 것이고요. 그리스도 심판 때 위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한 모든 것들, 고난 가운데 행했던 하나님의 일들, 이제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 반드시 평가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고난 중에 선한 일을 했다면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따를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래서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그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고난받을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계신데요. 그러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부활합니다. 저희는 부활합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위에서 우리의 행한 모든 것이 심판받습니다. 고난 중에 선한 일을 했다면 영광의 영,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머물러 계십니다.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따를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면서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라고 저희들은 믿고 그것을 행하면서 사실과 진실과 진리를 전하면서 숱한 비난과 비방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 선한 일을 했으므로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머물러 계시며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심판대 위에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했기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했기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따를 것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처럼 진정한 종말론자였습니다. 자, 그런데요, 조건이 있습니다. 이것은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한 것에 따른 고난이에요. 그냥 고난을 즐거워하라는 게 아니라 선을 행하다가 오는 그 고난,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은 무엇입니까? 어떤 게 선한 일이에요? 바로 예수께서 이 서신을 적었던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죠. 사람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바로 선한 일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3절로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 인간적으로는 정의로워 보이고 공의로워 보이고 공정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면 거기에 따른 고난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인생에 의미 있는 고난과 의미 없는 고난이 있다는 겁니다. 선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며 얻는 고난, 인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며 겪는 고난, 그것이 바로 의미 있는 고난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인지, 아니 고생을 좀 하더라도 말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고생을 해야, 그래야 그걸 즐길 수 있고 그리스도의 심판대 위에 주님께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 인간의 일이 아니라 우리 머릿속으로 판단하는 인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인에게 이것을 알라고 구하라고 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6절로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뭘 알라는 겁니까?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에베소 교인들, 죽어가는 에베소 교인들, 순교하고 있던 에베소 교인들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가 왜 살고 있는지 알라는 겁니다. 구하라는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눈을 밝혀주옵소서. 우리 마음의 눈이 닫혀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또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실제 기업이 됐을 때, 그 부르심이 실제 기업이 됐을 때 그 영광의 풍성, 얼마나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위에서 주님으로부터 함께 그 영광을 나누게 될지 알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믿으라는 겁니다. 우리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 저희들이 해야 될 인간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래야 헛고생을 안 하는 거죠. 좀 거친 말로 개고생이 안 되는 겁니다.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인생길에 의미 있는 고난이 됩니다. 또한 우리가 구할 것은 이 선한 일을 알고 행하고 있다면 이 선한 일 앞에서 고난이라는 곳이 올 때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불시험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귀찮아지는 거 이상한 일 아닙니다. 사람들이 비난하고 비방하고 악플 다는 거 그 이상한 일 아니에요. 선한 일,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반드시 오는 현상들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이 고난 앞에서, 불시험 앞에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지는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그러한가? 선한 일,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도 약간만 어려움이 오면 내 것을 챙기려는 탐심과 정욕이 발동되지는 않는지, 사람들이 조금만 뭐라고 하면은 그냥 위축돼서 두려워 피하고 숨고 도망가 버리지는 않는지, 걱정, 근심, 염려 속에 휩싸여지는 않는지, 두려움이 일지는 않는지, 그 사람들로 인해 생각, 감정, 기분이 일어나서 분노와 증오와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원망과, 이게 선한 일인가? 하나님의 일인가? 의심하며 중단하지는 않는지, 바로 우리 겉사람의 죄로부터 여전히 영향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성도들에게 사도 베드로는 예수께서 오셨다고 증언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기 위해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나니, 단순한 병고침에 적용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잡념과 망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자들이에요. 걱정, 근심, 염려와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진 자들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죄와 싸워 이길 힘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이미 고난을 받으셨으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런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인간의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이 땅의 것, 육의 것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야 합니다. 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마귀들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미혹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전하는 숱한 이야기들에 미혹되지 않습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의를 행해야 합니다. 의로움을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해요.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 마지막 때 끝으로 가고 있는 이때 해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북한의 교회 짓고 학교 짓고 병원 지을 자들을 훈련시키고 가르쳐야 합니다. 북한을 영적으로 재건할 자들을 지금부터 길러내야 합니다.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과 사람들이 조금만 비판하고 비난하고 욕하면은 숨고 피하고 도망가 버리고 두려움에 떨면서 하나님의 일인 거 알면서도 중단해버리고, 우리의 죄가 발동될 때 마귀에게 속합니다. 마귀들은 우리의 죄를 통해서 개입하는 겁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성이 일어날 때마다 마귀들은 끼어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 마귀의 죄를 멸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는 마귀에게 속하지 않고 죄에 끌려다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웁니다. 그러므로 주의 징계를 받을 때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성내고 화내고 짜증내고 답답해질 때 먼저 우리 안에 죄와 싸워 이겨야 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이르셨도다. 이르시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죄와 싸워 이겨야 합니다. 마귀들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세상이 점점 캄캄하고 어두워지고 있기에 더 죄와 싸워 이겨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더 마귀들과 싸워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감당해야 합니다. 말씀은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우리는 더 이상 흑암의 권세에 잡혀있는 죄의 씨앗들이 아닙니다. 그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천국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십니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자들, 때를 분별하여 생명의 양식을 나눠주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마지막 때 생명의 양식을 땅끝까지 전하는 자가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베드로는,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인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이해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인간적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라고 명령하십니다. 그것을 위해 싸우라고 명령합니다. 죄와 싸워라. 마귀와 싸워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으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알미라. 세상에 있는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합니다. 그리고 근신하고 깨어서 대적하지 않으면 이 마귀들은 끝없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해요. 하나님의 일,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려는 자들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들의 가정을 내버려 두지 않아요. 그들의 자녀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시험이 올 때 죄와 싸워 이기고 마귀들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공격하는 추하고 더럽고 악한 영들, 마귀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자녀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정에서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문에서 떠나갈지어다. 이 나라와 민족을 무너뜨리려는 자들, 교회를 회파하려는 어둠과 흑암의 영들, 예수의 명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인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인간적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야 합니다. 불시험 앞에서 죄와 싸워야 합니다. 두려움과 공포와 걱정과 근심과 염려, 우리의 뿌리 깊은 죄성들, 분노와 혈기와 미움과 증오, 사랑 없는 굳은 마음이 또 일어나려고 할 때 예수의 명으로니 이 분노와 혈기, 우리 안에 있는 더럽고 추하고 악한 것들, 영적으로 분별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육적으로 보려고 하는 것들, 예수의 이름으로 다 깨질지어다. 이것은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을 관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을 경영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목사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 있는 형제 자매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겁니다. 죄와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마귀들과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며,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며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자들, 주님의 택하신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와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 마지막 때 저희들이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